안녕하세요, 오리씨입니다. 오늘은 루나 스틱 파운데이션과 스틱으로 되어 있는 제품으로 makeup을 했고요. 그리고 요청이 있었던 쓰리씨의 멀티 팔레트 안에 쿨 톤이 쓸만한 핑크 계열로 makeup을 해봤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Go! 베이스 바르지 말고 이 파운데이션이 어떤지 먼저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뒤쪽에는 브러쉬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굉장히 좋은데 모르고 닫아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완전 뭉개져 버렸거든요. 안쪽에가 하이라이트처럼 되고 바깥쪽에 파운데이션이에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호라 그래도 엄청 어둡고 엄청 그렇진 않아요. 제 피부에 조금 약간 어두운 편인데 적당히 어두운 정도예요. 이게 막 이십이 호 톤이면 그냥 여름에 쓰기엔 요거 하나 쓰기 괜찮고, 이 브러쉬를 이렇게 했을 때 잘 스며들게 해주긴 하지만 커버력 있게 바르려면 이 브러쉬보다는 그냥 쓰시는 게 훨씬 좋긴 했습니다. 저는 여행 갈 때 가지고 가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브러쉬가 모공 브러쉬라서 모공이랑 이렇게 바를 땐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한쪽은 그냥 요 안에 내장되어 있는 걸로 바르고 한쪽은 브러쉬로 한번 펴볼게요. 이렇게 일자로 먼저 이렇게 발라줄게요. 두껍지 않게 바르면서 얇으면서 뭔가 밀착되는 느낌이 굉장히 좋거든요. 특히나 이 모공에 모공 브러쉬를 이렇게 돌돌돌돌돌 돌려가면서 하면 모공 여기가 잘 스며들면서 굉장히 굉장히 모공을 잘 가려요. 건조하냐? 저는 이렇게 심하게 건조하다고 못 느꼈어요. 근데, 어, 겨울에 바르면 건성이라면 좀 건조할 수 있어요. 더워서 얼굴이 뿔긋뿔긋해요. 요걸 딱 잡아주는 느낌? 그래서 커버력은 엄청 높은 제품은 아니에요, 사실. 또 한 번, 또 한 번 더 바를게요. 이게 여러 번 더 발라도 엄청 두꺼워지지 않은 스틱 파운데이션이라서 두껍게 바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잘 맞을 것 같아요. 이십일 호, 이십삼 호가 있는데 좀 밝은 얼굴 톤이 아닌 이상은 이십삼 호도 나쁘지가 않아요. 자, 요렇게. 요번에는 브러쉬 조금 더 이렇게 얇고 예쁘게 도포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모공 브러쉬를 써도 충분히 괜찮거든요. 근데 이렇게 납작 브러쉬를 쓰면 좀 더 얇고 예쁘게 표현되는 게 전 더 좋아서 얇고 예쁘게 도포되는 걸 좀 좋아합니다. 커버력이 필요한 부분은 납작 브러쉬로는요, 이렇게 누르면서 바르면 커버력이 높아져요. 쉐딩 스틱이라고 해서 요거를 보면 되게 부드럽게 발리고 약간 붉은기가 있어서 제가 잘 안 쓰게 된 건 있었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바르면 얼굴이 쉐딩하는데 되게 편했어요. 코에도 할 수 있는데 요거는 바로 이렇게 하면 되기는 하지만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보죠? 약간 불편할 수 있어서 어, 그냥 요렇게 하고 나서 브러쉬로 그냥 한번 쓸어줄게요. 하이라이터도 있거든요. 하이라이터를 먼저 바를게요. 이렇게 먼저 발라서 어, <laughs> 빔을 쏴주는 느낌이죠. 근데 이게 의외로 되게 활용도가 높아요.
되게 예쁘죠? 치크 쉐이드인데 두 번째 컬러예요. 두 번째 컬러고 색깔은 되게 예뻐요. 색깔은 요런 색깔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코랄색이고요. 요 앞에 살짝 이렇게 바르고, 어, 너무 많이 발랐나? <laughs> 너무 많이 발랐네? 근데 이거 펴 바르면 엄청 세지 않았던 걸로 기억해요. 세구나. 한국에 있나요? 이 제품이 들어왔는지 모르겠는데 들어왔는 것 같아요. 이제 세잔느가 되게 많이 들어왔는데 요 치크 컬러도 되게 예쁘고 요거 말고도 또 있었고요. 하이라이터가 사실 스틱 타입인데 저는 되게 마음에 들어서 잘 썼던 기억이 있어요. 쉐딩은 색깔이 약간 붉은 톤이 좀 섞어 있어요. 그래서 많이 못 썼던 것 같아요. 요거 말고 다른 색이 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우선 이게 밀착력이 되게 좋은 편이라서 세잔느 제품 좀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 제가 왜 안 썼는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원래 그때 요렇게 기역자로 보여드렸다면 진짜 많이 썼죠? 여기 부분 있죠? 약간 핑크빛 나는 부분도 좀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보랏빛이 섞여 있는 느낌이 좀 있어요. 요런 느낌인데 핑크에다가 보라 살짝, 진짜 살짝 얹은 것 같은 눈에다가 발라보면 이 느낌이에요. 느낌이 오세요? 음, 요 느낌이고 반대편에 색깔이 팍팍 나게 발라줄게요. 다음에 요 색깔 발라볼게요. 밑에 요 색깔을 발라서 눈 뒤쪽에만 우선 살살살살 펴서 발라볼게요. 음, 요 느낌 살짝. 근데 전반적으로 좀 약간 붉은기가 있어서 어, 그게 부담스럽다는 분도 많이 계시긴 하던데 요거는 이제 보라끼가 있어요. 그래서 웜 톤보다는 쿨 톤 분들이 좀 더 잘 어울리기는 해요. 사실 요, 요 컬러든 요렇게는 요렇게 네 가지는 중간 컬러도 예쁘더라고요. 요거를 그냥 이렇게 바르면 이렇게 펄이 있으면서 약간 핑크빛 돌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바르시면 부담이 없는데 요 밑으로 내려가면 약간 부담스러워요. 그렇기 때문에 요 중앙에다가 핑크 빔을 살짝 넣을게요. 눈 밑에도 살짝 바를게요. 요 아까 발랐던 핑크로. 오늘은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이렇게 해서 어디 가세요? 물어보신다면 전 편의점 갑니다. 요 위에 얘를 먼저 발라서 이 펄이 예쁘긴 한데 갈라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조금 개선됐으면 좋겠어요. 크림으로 돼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구운 타입들이라 아무래도 조금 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붕 뜨는 느낌의 섀도우들 바를 때는 좀 블랙으로 많이 발라요, 요즘. 그래서 블랙을 이용해서 끝에서부터 안으로 살짝 들어가면서 살살살살 바를게요. 점막에 조금만 그어도 이거는 느낌이 팍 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바르고 나서 이제 약간은 조금 더, 어, 붕 뜬 느낌 덜하죠? 요 마지막 요 컬러를 이용해서 눈 밑에 여기 지금 바른 부분 있죠? 거기다 같이 이어서 바를게요. 근데 여기 되게 아쉬운 거는 보여서 좋은데 거울이 없어서 거울을 따로 해야 돼요. 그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색깔이 이쁘면 됐죠. 색깔이 어떻냐면 약간 요런 컬러예요. 음, 피치 코랄 같은 핑크 코랄. 색깔을 이런 식으로 바르면 안에만 살짝 이렇게 쿠션 타입이라서 되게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 근데 이 단점은 건조한 느낌 때문에 좀 단점이거든요. 자, 오늘 이렇게 makeup 끝내봤습니다. 루나스틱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 굉장히 얇게 도포되고 여러 번 덧발라도 괜찮은 제품이라서 그런 거 좋아하시는 내추럴한 makeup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3CE 같은 경우에 붉은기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던데요. 사실 붉은기가 나도 약간 다른 컬러들 누드톤과 같이 바르면 되니까 아주 붉은 피부가 아니시면 추천을 드릴 만한 컬러입니다. 하지만 이 팔레트 다 전체를 다 쓸 수는 없기 때문에 믹스해서 쓰거나 포인트 컬러로 쓰시기 괜찮으니까요. 하나쯤 소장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